너무 너무 아무것도 나한테 질문을 안 하니까 그냥 아, 그냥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응. 그 말 약간 마지막에 어필할 말이나 그런 걸로 무조건 된다 이거.
전하지 않나 보다.
유튜브 찍어?
팀플을 가장한 먹방이다 이건.
아니 근데 엽떡이 안 너무 초라해.
엽떡.
근데 엽떡 올 때까지 나 기다릴 수 없어.
엽떡 합성이야 이거.
엽떡 합성.
어.
컴보. 근데 우리 젓가락이 없어.
감사합니다. 엽떡.
까까 이거 뭐야?
약간 기억에 남는 질문 있어.
나 꼬리 질문을 많이 하셔가지고
막 자기소개 하라고 해?
난 자기소개 하라는 얘기 안 했어.
진짜? 자기소개 안 했어?
했나 근데? 난 했던 것 같은데.
나도 들어가자마자 자기소개.
아닌가 그러면?
자기소개나 아니면은 이과에 왜 지원했어요?
지원 동기.
응.
내가 동아리를 패션 동아리를 했는데 거기서 방호복으로 투피스로 리폼하는 활동을 했거든. 근데 방호복은 기능을 중요시한 성별에 상관하지 않는 옷인데 왜 여성복으로 리폼할 생각을 했냐. 빡세다. 그래서 아, 내가 좋아하는 디자이너가 김민주 디자이너인데 김민주 디자이너의 스타일을 잘 살릴 수 있는 그 영감을 받아서 잘 살릴 수 있는 게 여성복이라고 생각을 했다. 그리고 그게 나의 약간 가치관에 잘 부합하는 것 같았다. 그 김민주 디자이너를 활용하는 게. 그랬더니 그래서 나의 가치관이 뭐냐고 막 물어보고 그랬어.
진짜 꼬리 질문 장난 아니었는데. <clears throat> 나도 꼬리 질문 엄청 많았어.
뭐 받았어?
나는 약간 무슨 동아시아사 3국의 패션 일러스트 뭐 이런 거 그렸었는데 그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거랑 무슨 코로나 지금 상황에 요즘 트렌드 그런 거 많이 물어봤어.
아.
근데 사실 면접 비중 별로 안 큰 것 같지 않아?
응, 내가 붙은 거 보면 그래.
뭐야?
나 꼬리 질문 하나도 없다니까?
진짜
너무 마음에 든 거지.
응?
꼬리 질문이 없었으면 진짜 뭔가 자소서나 그런 게 마음에 들었을 수도 있어.
응. 진정 아니 흥미로웠던 활동이 뭐냐? 좋아했던 과목, 실기 과목이 뭐냐? 그 이유를 얘기해라. 그런 거밖에 없었어. 봉사활동 이런 거 이런 거 했는데 여기서 뭐 했냐?
긴장한 티 안 내고 보면은 좀 유리한 거.
이거는 맞아.
그 과목에 대해서 좀 좋아하고 그 이유를 얘기해달라고 하는데
덩어리가
그냥 과목이라고 들어서 내가 그냥 좋아하는 과목 얘기하고 했는데
실기 과목 얘기를 못 들은 거야. 그냥 일반 과목 얘기를 한 거지. 근데 아, 네 자기는 실기 과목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였다. 하니까 그때 멘탈이 또 나가는 거지 약간.
너네는 학교가 미술 그거에서 실기 과목이 따로 있었구나.
응. 나도 동아리 활동했을 때 저 방호복 얘기했는데 아마 그래서 너한테 봤을 때 방호복도 있어서 그거 물어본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런가? 얘네 같은 학교네?
같은 학교를.
그런 건가?
약간 면접 볼 때 선생님 공략법 이런 거 있으면 뭐가 있을까?
아, 근데 약간 이거 중요하잖아. 교양 말고 전공 수업을 열심히 듣겠다는 그런 느낌을 하면 좋아하실 것 같잖아.
맞아.
그리고 약간 textile 같은 거 언급하면 모든 전공 수업을 다 듣고 졸업하겠다는
그렇네.
그 말 약간 마지막에 어필할 말이나 그런 걸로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약간 전공 과목 뭐 있나 찾아봤는데 다 너무 재미있을 것 같고.
무조건 된다 이건. 특히 그 중에서 이제 염색소.
어, 맞아.
염색이랑
근데 이번 성 교수님이 들어온다는 보장이 없잖아.
보장이 없는데 가능성이 좀 있지 않아?
근데 들어온다면.
그리고 약간 그 수업 뭐 있는지 알아보고 뭐 이런 게 재밌을 것 같아서 듣고 싶었다 이러면은 대부분의 교수님들이 좀 좋아하셔가지고.
맞아. 그런 거 되게 좋아하실 이미 다 커리큘럼 찾아봤다는
나 처음 들어갈 때 긴장해도 되니까 실수해도 되니까 천천히 얘기하고, 아 실수해도 다시 천천히 얘기하라고. 괜찮다고.
아, 진짜?
나 진짜 그랬어. 그래서 중간에 나 그 왜 과목 잘못 들어서 했을 때 순간 아, 내가 이랬더니 거기 옆에 계신 분이 괜찮다고 괜찮다고 막 되게 날 진정시켰어.
<laughs> 너 되게 한눈에 봐도 긴장해 보인 거 아니야?
괜찮아.
근데 약간 첫 번째 순서 거의 완전
그렇게까지 긴장 안 했어.
지우 귀여워서 그런 거 아니야? 동글동글해?
너 약간 초반 순서였다 했나?
나 초반이야.
약간 다른가 보다. 처음이랑 좀 마지막에. 마지막엔 약간 다들 지쳐 보이셔가지고 별로 관심도 없고 그냥 빨리 집에 가고 싶은 느낌이었단 말이야.
맞을 수도 있어.
너도 교수님 딱 누워 계셨어?
근데 막 미친 듯이 눕진 않았어.
미친 듯이 누워 계셨어.
어느 정도.
피곤도에 따라서 기울어짐이 달라지는 거 아닐까?
나는 그때 일부러 눈에 뵈는 게 없으려고 안경을 안 끼고 왔단 말이야, 렌즈랑.
진짜 눈에 뵈는
근데 거기다가 그 비대면 그것 때문에, 아니, 코로나 때문에 되게 칸막이가 되게 불투명했잖아.
그래서 나는 그게 제대로 이게 안 들렸다니까.
보이는 게 없는 거 아니야?
그런 거는 실수가 아니지. 어쩔 수 없는 거.
<clears throat> 나는 그 과기대 면접 개빡센데.
왜?
진짜 그냥 널 <laughs> 뜯어버리겠어.
와.
막 약간 이런 느낌으로 기세가 약간 막 이런 느낌으로 해서 약간 경희대는 좀 이렇게 괜찮아 얘기해봐.
괜찮아.
과기대는 뭐 어쩔 너 왜 왔어? 약간 이런 식으로 갑자기 막
아,
좋네. 과기대 쓰는 애들도 과기대 썼으면.
과기대는 아 꿀팁? 과기대는 공예과를 집어넣었다면 도예과 교수님이 같이 들어와.
어, 진짜?
같이 막 면접을.
왜?
몰라.
그치.
우리는 입사관 한 명, 교수님 한 명.
응.
그리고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아? 문 살살 열고 살살 닫고.
아, 예의. 기본적인 예의.
아, 그거는
근데 그거는 기본적으로 하지 않을까, 면접하는 애들이면?
다들 그럴 듯?
그냥 일단 두 명이 앉아있잖아? 그럼 나도 모르게 인사하게 돼.
그냥 이렇게 열고 닫고
의자 끌 때도 이렇게 소리 이렇게 살짝 안 나게.
아, 그 패션.
안녕하세요 하고 가서 앉고.
옷 뭐 입는지 이거 진짜 많이 고민하죠.
옷은
안녕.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켠 이유는 보시면 이렇게 입고 면접을 갔습니다. 이렇게 아래는 지금 골덴 바지 입었는데 그때는 검은 색깔 슬랙스를 여기에 입었었어요. 와이드 핏 이렇게 떨어지는 슬랙스를 입었어요. 어쨌든 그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켰습니다. 얼굴이. 네, 면접 때 이걸 입었습니다. 바지는 슬랙스. 약간 좀 수수하게 입었어요. 완전 완전 수수하죠. 근데 이제 나름 이게 컬러 조합 채도 맞춰가지고 약간 귀엽게 입었다. 또 그때 granny look 한창 유행할 때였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귀엽게 입었습니다. 안녕.
근데
난 솔직히 패디과여도 그냥 안 튀고 학생답게 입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안 튀는 게 나아. 응.
그러게.
괜히 패디과라고 나 좀 관심 있어? 막 이러고 입고 가면 응.
어차피 교수님 눈앞에선 그냥 다 애송이일 뿐이야.
아니, 뭐 한복을 입고 가는 게 아니서 교수님들도 딱히 기억에 남을 것 같지 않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좀 튀는 애들이 가끔 있어.
아, 있어?
많던데? 우리 많지 않아? 약간 니트를 다들 겨울이니까 입었는데 약간 좀 독특한 니트? 그런 거 많이 입었던데?
나는 남자가 완전 완전 왁스로 완전 이렇게 이렇게 넘긴 사람 한 명 있었어.
어, 어.
아,
응, 그 사람
맞아, 맞아.
와, 왜 아무도 기억이 안 나는 거야?
뭐라 그러지? 그 머리를? 그 머리 뭐라 그러지?
포마드?
포마드?
어, 그래.
응, 응.
그걸 했다고?
되게 꾸미고 온 사람 있었어.
그거 보고 약간 좀, 야, 뭐지? 나도 저랬어야 되는
근데
붙었어?
건가? 안 붙은 것 같아.
안 붙었는지 아니면,
무조건 학생다운 게 나아.
그냥 학생다운 게 나아.
그러면,
학종으로 남자 안 붙은 것 같아.
응.
응.
다 여자였어.
헐.
생각보다 근데 면접장에는 남자 많았는데.
남자가 꽤 있었어. 응.
너네 뭐 공심당 같은 거 먹었어?
공심당?
이것도
그거 효과 있어,
음.
좋다.
생각보다.
청심환 뭐 이런 거?
나는 무조건 먹어야 돼.
청심환이 공진당이겠지.
아, 청심환 공심당이 아니라. <laughs>
공심환도 아니라 공진당이겠지.
공심당은, 근데 다들 알아들을 거.
대충 알아들었어.
아.
난 진짜 잘 들어가지고, 난 무조건 먹어야 돼. 청심환, 청심 그거 뭐지? 원? 난 마시는 청심환?
청심환?
어, 나도 맛있는 거 먹었어.
그거 먹었어.
나도.
그거 진짜 효과가 있어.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나 효과 없던데?
어, 없었어?
근데 없는 애들도 좀 있어.
심장이 그냥 개뛰어.
근데 이게 내가 안 떤 건지 그거 덕분에 안 떤 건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내가 그래서 엄마한테 나는
심리적 안정감 아니야?
어,
청심환이 효과가 없다. 했더니 엄마가 너 그거 먹어서 그 정도였던 거야. 이랬어.
그 약간 먹음으로써 아 나는 진정할 수 있다 이런
그러니까 진짜 기절했을 것 같아.
음.
심리적 안정감 아니야? 잘 모르겠어. 나도 다음에 먹어봐야지.
근데 준비한 만큼 안 떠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오히려 준비할수록 정말 진짜
맞아, 맞아.
맞아.
응.
익숙해서 내가 입도 익숙하고 이제 그러니까.
입에 진짜 톡
그건 그렇게 해당하는
공감 못.
치면은 나올 정도로 외우면,
진짜 붙어.
사람들한테 그러는 거라니까.
자다가도 이제 잠꼬대로 뱉을 수 있을 정도로
응,
너 그 정도로 외웠어?
연습하면은.
응, 어.
그냥 툭 치면 나오잖아.
아, 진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못하지.
지금도 할 수 있어?
읽어봐 하면 정말 달달달 외울 정도로
난 자기소개랑 그 마지막 말은 한 3달?
와,
4달 뒤에까지 기억났어.
와.
지금은 기억 안 나는데.
아, 지금은 거의 1년 지났지.
근데 그렇게 외우면 진짜 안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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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떨린다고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너는 진짜 청심환을 먹어서 그 정도였을 수도 있어.
에이, 현실 반영이지.
형,
뭐야?
여기다 올렸어, 여기다.
너네 말
아,
<laughs>
믿고 <laughs> 이 정도 하면 안 떨리겠지?
깜짝이야.
떨리면 어떡해. 나 같은 사람도 있어야지.
그래. 아니, 떨어도 잘하면 돼.
응.
떨어도 붙었어요.
붙었잖아.
그래, 떨어도 붙으면.
응, 떨어도 잘하면 돼.
근데 진짜 면접 비중이 없는 게, 나 마지막이었다 했잖아. 다른 팀은 벌써 끝나고 교수님 몇 분 나오시는 거야. 나오시면서 그 자기들끼리 얘기를 주고받으시는데, 면접은 거의 뭐, 에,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말하는 뉘앙스를 내가 들은 거야.
헐.
그러면 별로 진짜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
원래도 청심환 먹어가지고 긴장 풀렸는데 그 말 듣고 그냥 에? <laughs> 그냥 아무 말 하고 나가야겠다.
<laughs>
에,
응.
경희대는 약간 좀, 난 이렇게 그랬던 것 같은데, 과기대는 약간 좀 한번 싸우자는 느낌이어가지고,
어? 응.
헐.
음,
싫어.
압박 면접.
싫어. 그거 유행 지났어.
아니, 되게 근데 세게 얘기했어. 그것도 내가 공예과를 낸 건데 나는 그게 생기부 자체가 패션 관련이 너무 많으니까 왜 이렇게 섬유 관련돼서 활동이 많으면서 왜 우리 과 왔어요?
음.
딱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와, 그래, 너 뭐라 했어?
그냥 개쎄 그냥 왜 우리 과 왔냐? 약간 이런 느낌이니까.
생기부를 달달 외워가면 그래도 질문한 거는 어느 정도 커버가 돼서 어느 정도의 질문은 꿀팁이지 않을까?
맞아. 근데 생기부 다 외우는 게 힘드니까.
맞아. 그게 진짜 막 한 줄 써 있는데 도무지 그게 내가 했던 활동이 아닌데 막 써 있는 것도 많고
맞아.
진짜 개웃겨. 그 선생님이 너 이 활동한 거 좀 써봐.
생각이 안 나.
제가 그런 활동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니까?
제가 언제 했죠?
뭔가 내가 한 건 요만한데 생기부에는 이만한 게 적혀 있어.
맞아.
음.
항상.
제가 그걸 언제 했죠?
그래서 그게 진짜인지는 알 필요가 없으니까
<laughs>
어,
일단 그거를 그냥 커버할 정도의 답변만 준비해 놓으면
어, 보면서 계속 짜는 거야. 내가 이걸 어떻게 했을까 이러면서.
그러면은 자신감 있게 하면 붙는다.
아, 또 붙지 않았냐.
자소서 질문 안 하지 않아?
<laughs> 자꾸 이러네.
자소서, 난 자소서 안에서도 나왔어.
어, 나 다 생기부에서 질문했어.
나도 생기부.
다 다른 거구나.
조금씩 다르게 하는 거 아니야?
나는 정해져 있는 건 줄 알았어.
자소서가 아마 생기부 내용이니까 근데 생기부에서, 맞아, 생기부에서 뽑았는데 자소서에 있던 걸 수도 있어.
너 그 패시 무슨 가치 뭐냐고 질문하잖아.
가치관? 그게 시작이 동아리에서 시작된 거야.
나는 그거를 자소서에 썼답니다. <laughs>
가치관 말을 함부로 꺼내면 안 돼. 교수님이다? 그럼 가치관 꺼내면은 가치관 꺼내면은 진짜 완전 득달같이 달려드셔가지고 질문을 하시니까
어디 있으면
너무 무섭다.
근데 진짜 가치관은 함부로 꺼내면 안 돼. 약간 나의 철학, 가치관.
음.
이스라엘 정리해야 돼.
맞아, 뭐 해야 돼 이제.
그러면 내년에 입학하면은 밥 사줄게요.
와서 말해야 돼 이제.
저는요?
밥약 거세요.
나도 구독자인데요.
밥? 아,
나도 누가 사줬으면 좋겠는데.
제가 사드릴게요.
나도 구독자인데.
예쁜 구독자인데 우리도.
이 더러운
버려 버려 버려.
아, 근데 이게 도움이 됐겠지?
어우.
됐겠지 그래도.
근데 이때는 약간
모든 말이 다 도움이 돼. 그러면
어, 휴지 다 썼네.
어머머.
저 얼마나
어, 뭐야.
그러면 안녕.
Oh my god.
여기 입학하면 야작하면서 여기서 이런 거 맨날 먹게 될 거예요.
빨리 손 흔들어.
안녕.
곱살이 끼기.
줌바 해줄 줌바.
귀여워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왜 제가 다시 나왔냐면요. 편집을 해놓고 영상을 보니까 너무 진짜 먹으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대로 전달이 안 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조금 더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그때 이제 기억이 오래됐다 보니까 잘 안 나가지고 제대로 다 설명을 못 드린 부분이 있어가지고 간략하게 이렇게 6가지로 나눠서 빠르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수만이에다가 그 면접 후기를 써놓은 게 있어요. 그거를 토대로 좀 그 정확한 그때 당시의 상황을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그 앞에 영상에서는 자기소개 했다고 했잖아요. 들어가자마자. 근데 제 기억이 왜곡된 거였더라고요. 다른 학교가 이제 자기소개를 했었나? 뭐 그랬던 것 같고 딱히 자기소개를 저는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지원 동기도 딱히 제가 여기 시험 문제 보관하는 거에 써놓은 거 보니까 지원 동기도 안 말했네요. 일단 그 질문 첫 번째가 저는 꿈의 대학을 많이 하셨는데 거기서 배운 점이 있다면 말씀하시고 그 배운 거를 고등학교 시절 어떻게 적용했는지 물어보셨습니다. 제가 꿈의 대학을 4번 했거든요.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뭐 염색도 좀 해보고 봉제도 손으로 그냥 손바느질도 해보고 그다음에 mood board 만들기 이런 걸로 꿈의 대학을 여러 번 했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배운 점을 말했죠. 그리고 그거를 고등학교에서 어떻게 적용했는지도 말을 했습니다. 뭐 배운 점 같은 경우에는 저는 1학년 때 저만의 브랜드 만들기 수업을 듣고 mood board 만드는 방법을 배운 것을 말했습니다. 시각적 자료를 찾고 그 안에서 색깔을 추출해서 자신의 아이디어를 전개해 나가는 과정을 기록하는 것을 배웠고, 그래서 earth라는 지구 색깔을 중심으로 가상 브랜드를 만든 경험이 있습니다. 이것을 계기로 개인적으로 mood board를 바탕으로 패션 일러스트를 그려 지금까지 꾸준히 SNS에 올리고 있습니다. 뭐 생기부와 자소서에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꼬리 질문으로 꿈의 대학을 어디 대학교에서 했는지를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양대 에리카라고 답했습니다. 그래서 아 하고 교수님께서 끄덕이셨어요. 그 다음에 이 질문을 해주셨어요. 본인이 생각하는 패션 디자인이란. 그래서 준비해간 답변이 있어서 그대로 말을 했습니다. 이제 문화예술의 범주에 속한다 라고 말을 하고 그다음에 전시의 작품 같은 것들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이게 그때 제가 준비했던 답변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자료가 날아가가지고 정확히 어떤 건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뭐 여러분들도 자기가 생각하는 패션 디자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자신감 있게 말만 하면은 정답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설득력 있는 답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질문은 요즘 트렌드 관심 있게 본 거였습니다. 그때가 또 코로나가 한창이었잖아요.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 변화한 패션계에 대해서 이제 말을 했어요. 이제 근데 이제 베블런 효과도 같이 말을 하려고 했는데 까먹어가지고 one mile wear랑 with 코로나만 말을 했습니다. 4번에서 이제 아니 그러니까 트렌드 질문에서 one mile wear가 코로나로 one mile wear가 등장을 했고 with 코로나 이후에 다시 격식을 갖춘 옷이 나오고 있다는 식으로 이제 그 답을 했는데 충분하지 않아가지고 전문적인 용어를 사용해서 트렌드를 설명하라는 꼬리 질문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androgynous look, genderless look이 유행하고 있다는 또 다른 요즘의 트렌드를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genderless look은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여쭤보셨는데요. 그러니까 또 꼬리 질문에 대한 꼬리 질문이 이어진 거죠. 그래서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한다. 그 이유는 최근 셀럽들이 여성용 백을 메고 다녀 화제가 된 것과 제가 세계지리 시간에 배웠던 미얀마의 론지, 남자들이 입는 치마이고 전통 의복인 이 론지를 들어서 더운 기후에 통풍이 잘 되는 치마를 남자들도 입을 권리가 있다고 생각한다. 이런 식으로 정말 자신감 있게 답했어요. 저는 원래 면접 볼 때 정말 잘 떨고 잘 더듬고 하는 성격 스타일인데 이번 면접에서는 떨리지가 않더라고요. 앞에서도 말했듯이 이 면접이 정말 얼굴만 보는 형식적인 면접이다 라는 뉘앙스를 들었기 때문에 정말 자신감 있게 하나도 안 떨고 그냥 거울 앞에서 말을 하듯이 대답을 했어요. 안경을 안 쓰고 가가지고 앞에 또 반투명 가림막이 있었기 때문에 교수님 얼굴도 잘 안 보이고 그래서 진짜 혼자 말하듯이 연습하듯이 그렇게 자신감 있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밖에 없어요. 마지막 말 해가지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마지막 말은 정말 달달달달 외우고 왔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말도 자신감 있게 정말 자랑스러운 경희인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받는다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뭔가 자랑스러운 경인이 될 기회, 소중한 기회를 주십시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마지막 그 문장이 있었는데 앞에 조금 더 몇 문장 더 있는데 생각이 안 나고 찐 마지막 문장은 그거였어요. 자랑스러운 경인이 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주십시오. 이거였어요. <laughs> 네. 면접장 분위기 정말 정말 편안했고요. 그래서 정말 술술술술 나왔습니다. 그리고 면접 복장은 아까 그 복장 그대로고요. 정말 다양한 복장 입고 오셨더라고요. 복장은 상관없는 것 같아요. 정말 튀게 입는다고 해서 솔직히 떨어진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안 튀게 입는다고 해서 떨어진다는 것도 말이 안 돼요. 왜냐면 지금 재학 중인 학생들을 봤을 때 튀게 입는 사람은 튀게 입고 안 튀게 입는 사람은 안 튀게 입고 튀게 입다가 또 안 튀게 입고 안 튀게 입다가 또 튀게 입는 게 이게 그렇게 입고 다니니까 사람이니까 네, 그냥 자기 본인 원래 입던 그런 느낌으로 그냥 날씨에 맞게 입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막 특이하게 입는다고 해서 가산점이 있고 그런 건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단정하게 입고 가는 게 제일 무난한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청심환. 저는 청심환이 개인적으로 잘 받는 편이에요. 그래서 원래 떨리면은 배가 안 고픈데 그 청심환을 먹었더니 제가 면접 나중 순서였거든요. 배가 너무 고프더라고요. 대기실에서 꼬르륵 소리 나가지고 부끄러워가지고 민망해가지고 고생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여러분 초콜릿 같은 거 사서 가세요. 배고파요. <laughs> 거기 면접 보기 전에 좀 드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떨림은 제가 많이 떠는 스타일인데 청심환도 그렇고 일단 많이 연습을 하고 이게 제 마지막 면접이다 보니까 앞에 다른 면접들을 봤기 때문에 조금 긴장감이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떨림 같은 경우에는 많은 연습과 이게 별거 아니다 라는 멘탈. 근데 청심환이 잘 받으시면 청심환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말 같은 경우에는 네, 아까 말했다시피 그냥 마지막 말을 정말 잘 외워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영상에서 언급된 것처럼 마지막 말 생각이 안 난다 하시면은 저는 이 전공에 굉장히 진심이다 라는 거를 표현을 해주시고 어필을 해주시고 전공 선택 과목들 중에서 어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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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목 가리지 않고 정말 다 듣고 졸업을 하고 싶다 라는 그래서 그런 어필을 해주시고 자기는 멀티플레이어가 되고 싶다. 요게 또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요런 거 이제 말씀을 하시면 헉! 어머, 이 학생 뭐지? 내가 딱 원하는 인재상인걸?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뭐 이거는 뭐 확실하진 않지만 이건 진짜 어디서도 알려주지 않는 기밀 내부 정보라고요. <laughs> 진짜 오시면은 이제 전탐세를 듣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강의를 해주세요. 이 학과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떤 식으로 이루어진 학과인지, 왜 이 학과의 커리큘럼이 이런 식으로 짜져 있는지, 근데 결국에는 이 수업들을 다 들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뭐 마케팅, 뭐 봉제, 그다음에 뭐 MD vendor, 디자인 이런 모든 패션 관련된 모든 것들에 총체적으로 고르게 발전할 수 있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멀티플레이어 인재상을 구축하기 위한 시스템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이제 생각해 두시고 뭐 기억 안 난다, 너무 떨려가지고 뭐 마지막 말 아무 생각이 안 난다 할 때 전공 과목 다 듣고 멀티플레이어로 성장해가지고 멋진 패션 디자이너 뭐 꿈이 있다면 뭐 벤더, 뭐 마케터, 뭐 어쩌고저쩌고 뭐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해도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미 자소서, 뭐 생기부 그런 것들로 인해서 한 7, 80%는 판가름이 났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긴 해요. 개인적으로 꿀팁. 개인적 꿀팁? 뭐 말하려 했더라?
꿀팁을 까먹은 관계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면접 화이팅 하시고 제 부족한 영상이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씀바, 안녕!